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생각의 유연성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자, 우리가 음, 양, 현실은 항상 두 가지 속성이 끊임없이 갈라지면서 현상계에서 모순을 드러내는 긴장을 통해서 모순을 끊임없이 재생산하는 신성한 이분법의 구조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자기가 경험한 바에서 에고와 카르마를 통해서 자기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사고 방식을 씁니다. 자, 내가 옳으면 반드시 상대방은 그르다는 우리의 고정관념이 출현하면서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 의견 충돌이 심해지면 우리의 감정이 다칩니다. 감정이 다치면은 그 감정의 앙금으로 인해 가지고 노여움, 부러움, 서러움, 두려움, 그리고 소유욕적인 사랑을 하려고 해서 이 파생되는 다양한 감정의 부딪힘을 통해서 우리는 이분법이 확장 재생산됩니다. 이것을 에고에게 먹이와 고통체로서 반복적으로 우리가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반복적인 학습에 의해서 뇌 시냅스는 두터워집니다. 고정관념이 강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정관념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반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너도 옳고 나도 옳을 수 있다는 상생, 서로 윤활유처럼 흘러서 돌아갈 수 있는 상생의 에너지장을 우리가 옳다 그르다의 이분법에서 우리가 서로 조화 균형을 찾는 사고의 유연성을 내포한다면 우리가 훨씬 더 삶이 부드러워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삶이 부드럽다는 것은 서로 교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감이 된다는 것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서로 쌍방통행이 되는 것입니다. 교차할 수 있습니다. 교차할 수 있으려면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을 내야 됩니다. 곧 생각의 유연성을 통해서 너도 옳을 수 있고 나도 옳을 수 있다는 마음 자세를 낸다면 우리의 삶은 질은 높아집니다. 그리고 부부관계나 이웃간이나 우리의 삶으로 해서 관계를 맺는 사람과의 의견 차이를 현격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견은 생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는 것은 내가 옳다고 믿는 마음을 내서 뭉쳐진 생각의 덩어리입니다. 자, 생각의 유연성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슴속에 고통이라는 마음의 무거운 짐을 못 내려놓는 것은 마음의 상처입니다. 감정의 앙금입니다. 우리가 용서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은 감정의 앙금이 너무나 강하게 심장을 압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의 유연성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긴 고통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사는 이유는 생각의 딱딱한 경직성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부드러운 내면을 끌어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가슴을 확장하고 확장한다면 우리들은 분명히 가슴 속에 경직되어 있는 감정의 앙금을 풉니다. 그랬을 때는 뇌에 있는 고정관념의 시냅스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와 가슴을 연결했을 때는 우리가 훨씬 더 생각의 감정의 진동수가 함양돼서 사람들이 평온하고 풍요로운 생각과 감정 에너지를 더 잘 쓸 수 있는 용량이 큰 사람, 대인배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의 유연성은 고정관념, 꼭 이게 맞다가 아니라 저것도 저 입장에서는 맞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입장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했을 때 우리의 마음 파동은 훨씬 더 유연하게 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가슴에서 간절히 간절히 느끼면은 저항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 큰 무거운 짐도 자연스럽게 내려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의 유연성을 통해서 한번 깊은 성찰해 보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